제가 하는 수업 중 삼 학년 학생들을 위한 각색 마스터 수업을 소개해드리겠습니다. 각색 마스터 수업은 웹소설을 원작으로 만들어진 웹툰과 드라마를 함께 보며 그 작업 과정을 경험하는 수업이라고 할 수 있는데요. 현재 웹소설은 우리나라 스토리 아이피의 황금 곡간으로서 다양한 드라마와 웹툰으로 이 차 저작되며 많은 사랑을 받고 있습니다. 그리고 저희 청강문화산업대학교 웹소설 창작 전공은 우리나라 웹소설 작가군의 황금곡간이라고 할 수 있겠죠. 이러한 저희 학과에서 다양한 수업을 통해 학생들이 쌓아 올린 웹소설 작가로서의 경험과 전문성에 각색을 하기 위하여 필요한 다양한 장르에 대한 이해, 그리고 각색 과정에 대한 경험을 거치면 우리 학생들이 앞으로 작가로서 활동할 수 있는 영역도, 취업을 통해 나아갈 수 있는 직무도 무궁무진하게 확장될 수 있겠죠. 지금 청강문화산업대학교 웹소설 창작 전공에 지원하여 삼 학년 때 각색 마스터 수업을 꼭 들어보세요.